김제시 부안군 선거구 국회의원 후보자 토론회가 엘지 헬로비전 전북방송에서 열렸습니다. 상대 후보의 공약을 검증하기 위한 열띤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남원시 보절면의 한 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불로 안방에 있던 구십 대 노인이 숨졌습니다. 전북도가 코로나십구 상황이 장기화되자 이달 오일까지로 예정됐던 사회복지시설의 휴관을 무기한 연장합니다. 무기한 연장 대상은 구천오백여 개 시설입니다. 남원시가 정부의 코로나십구 지원금 대상에서 제외된 소득 상위 삼십 퍼센트 계층에게도 지원금을 주기로 했습니다. 전액 시비를 들여 지급합니다. 헬로TV뉴스 전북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전북입니다. 김제시 부안군 선거구 국회의원 후보자 토론회가 엘지 헬로비전 전북방송에서 열렸습니다. 상대 후보의 공약을 검증할 때는 열띤 공방이 이어졌는데요. 정명기 기자입니다.
상대 후보의 케이티엑스 전북 혁신역사 신설 공약에 의문을 던지는 더불어민주당 이원택 후보.
현직 시장들, 시도의원들 다 아, 또 익산의 주요 지도자들이 반대하고 있고 어, 그런 거기 때문에 오히려 어, 저는 실행 가능한 안을 만드는 것이 낫지 않을까
그러나 인근 시군의 공감대가 이뤄진다면 할 수 있다는 무소속 김종회 후보입니다.
익산과 아울러서 혁신도시 오만의 인구, 또 김제의 지역 팔만의 인구, 육만의 부안 주민, 에, 군산 서부권의 십만의 주민, 동부권에 전주 서부권의 이십만의 주민, 이 부분의 공감대가 먼저 형성이 돼야 하는데,
여쭤본 겁니다. 예. 예, 예.
이번엔 이 후보의 인구 감소와 지방소멸 위기 지역을 지원하는 특별법 제정 공약은 말이 안 된다는 주장.
에, 김제 부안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보편적이고 전체적인 일이기 때문에 이러한 사안에 대해서는 절대로 특별법으로 성립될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 법 구조상.
이 후보는 전국을 대상으로 한 특별법을 마련해 결국 김제와 부안에 활력을 불어넣겠다고 답했습니다.
저 정확한 그 법안 명칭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특별법입니다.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대한민국 차원의 정, 중앙정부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두 후보는 유권자나 지역민에게 잘못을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민주평화당 탈당부터 무소속 후보로 출마하기까지 김 후보의 당적에 관한 질문.
지역 주민들의 여론을 잘 수렴하지 못했다는 것을 분명히 사과드리고, 어, 모든 것을 앞으로는 지역 주민들의 여론에 따라서, 어, 결정하겠다.
알겠습니다.
이 후보는 지난 이천팔 년 전주시의원일 때 임기를 채우지 않고 전주시 비서실장직을 수락한 경력이 있습니다.
비서실장에 가는 걸로 어 이제 마음을 먹기 전에 우리 지역구에 있는 지인들 또 지지자들과 의견도 교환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어 제가 사직을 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공개 사과를 했고요.
반성.
이날 토론회는 공직선거법 팔십이 조에 따라 여론조사 평균 지지율이 높은 두 명의 후보를 초청했습니다. 김제 부안 지역 총선 후보를 대상으로 한 전북방송 티비 토론회는 오는 일요일 저녁 일곱 시에 방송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
올해 총선은 이전 선거보다 조용하게 치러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 때문인데요. 투표장의 모습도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한식입니다.
다닥다닥 붙어 줄을 서고 신분증 확인은 물론 투표용지 배부 때도 맨손으로 전달합니다. 과거 투표장의 풍경이지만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투표장의 모습도 달라집니다. 먼저 투표장에 들어가기 위해 기다릴 때는 사람과 사람의 간격은 일 미터 이상 유지해야 합니다. 또 투표장에 들어가기 전 열을 재고 호흡기 증상 유무 등의 검사를 받게 됩니다. 열이 있거나 호흡기 증상이 있는 유권자들을 위해 별도의 투표소가 설치됩니다. 사월 십오일 선거 당일 많은 유권자들이 투표소를 찾을 것으로 예상돼 선관위에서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먼저 투표소에 손소독제와 일회용 장갑을 비치해 투표할 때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또 투개표 사무원들을 대상으로 감염병 예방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번 방역대책은 사전투표가 실시되는 오는 십일과 십일일에도 적용됩니다. 선관위는 투표장을 찾을 때 신분증은 물론 마스크를 꼭 착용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유권자들께서 안심하고 투표하실 수 있도록 투표소 방역 등 코로나십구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유권자 여러분들도 투표하러 가실 때 마스크 착용과 신분증 지참 잊지 말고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보건소로부터 자가격리 통지서를 받은 유권자 중 십사일 이전까지 격리 해제될 경우 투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자가격리 기간에 사월 십오일 투표 당일이 포함될 경우 투표가 불가능해 선관위에서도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한식입니다.
이번 선거부터 만 십팔 세가 된 고삼 학생들도 투표권을 갖게 되는데요. 이십 대 청년들이 이들의 생애 첫 투표를 축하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전현래 기자가 소개합니다.
투표는 우리의 소중한 권리. 생애 처음으로 투표장에 찾게 될 청소년들에게 보내는 이십 대 청년들의 메시지입니다.
참여하는 사람은 주인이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손님이다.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명언입니다. 투표에 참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깨닫고 투표날 투표하러 가지 않거나 엉뚱한 투표로 무효투표하지 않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태까지 청소년은 사회 구성원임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투표 참여의 기회를 얻지 못했는데요. 청소년들도 이만큼 정치 참여에 목소리를 낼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노-, 널리 알리는 그런 기-, 뜻깊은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후보자들의 면면과 공약을 적극적으로 살펴보고 청년을 위한 정책은 무엇인지 꼼꼼히 확인해달라는 당부도 있었습니다.
국회의원은 국민의 의견을 모아 법안을 발의하고 토론하는 중요한 자리인 만큼 공약 꼼꼼하게 따져보고 꼭 투표권 행사해주세요.
아직 투표가 익숙치 않은 청소년들을 위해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 청년대학생 기자단은 에스엔에스로 관련 정보를 알기 쉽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선거 절차와 투표 주의사항 등을 알리며 어렵게 얻어낸 투표권인 만큼 꼭 행사해달라고 독려했습니다.
지금은 청소년이지만 나아가 청년이 될 여러분들의 미래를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개척할 수 있는 이번 기회를 꼭 놓치지 마시고 다가오는 총선에서 소중한 한 표를 모두 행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긴장되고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꼭 투표소에 가셔서 소중한 한 표 한 표 투표권 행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투표권을 갖게 된 만 십팔 세 이상 청소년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꼭 투표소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투표할 때는 학생증이나 주민등록증을 꼭 지참해야 하며 투표용지 두 장을 받아 흰색에는 지역구 국회의원을, 연두색에는 지지정당을 각각 표기하면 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현미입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이 주가 채 남지 않았는데요. 투표율을 묻는 여론조사들이 발표되고는 있지만 이번 선거는 코로나십구 상황이라는 변수 속에서 투표율을 쉽사리 예측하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투표율 당일 얼마나 많은 유권자들이 투표소로 향하게 될까요? 이정하 기자가 거리의 유권자들을 만나봤습니다.
경기 부천의 한 전통시장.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됐지만 분위기는 사뭇 차분합니다. 선거 유세는 예전보다 덜해도 지역 상인들은 투표에 꼭 참여하겠다는 뜻을 밝힙니다.
당연히 해야죠. 그건 뭐 국민의 권리 아니겠습니까? 어느 후보가 우리 지역을 잘 발전시킬 건지 그것도 저걸 해야 되겠죠.
중앙선관위가 한국갤럽 조사연구소에 의뢰해 지난달 이십삼 일부터 이틀 동안 전국의 만 열여덟 살 이상 유권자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전화조사한 결과 응답자 가운데 칠십이 점 칠 퍼센트가 반드시 투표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이십 대 총선 당시 조사보다도 팔 점 팔 퍼센트포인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유권자 열 명 가운데 일곱 명 이상이 이번 총선에서 적극적으로 투표를 하겠다고 응답한 겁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모이는 곳이 불안해 여전히 투표소에 가기가 망설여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걱정되죠. 그게 가면서도 마음은 먹고 있는데 갈려는지 그건 그때 가봐야 알겠어요. 그냥 하도 그 코로나 가기가 무서우니까.
또 우리 지역을 위해 일할 후보자의 공약과 면면을 하나하나 살펴본 뒤 선거에 임하겠다는 유권자도 있습니다.
아, 한 표를 저 해야죠. 당연히. 공약을 살펴보고 가죠.
거의 뭐 조용해요. 그래서 지금 어떤 분이 나왔는지도 몰라서 이제 천상 저는 그걸 기다리고 있어요. 그 이제 보내오는 그 광고 전, 전단지 있잖아요. 그거 지금 보고 그래도 이제 그거라도 좀 보면서 하려고 하고 있어요.
한편 오는 육 일까지 이어지는 재외국민 대상 투표는 코로나십구로 일부 국가에서 선거 사무가 중단되며 십칠만 유권자 가운데 절반은 참여할 수 없게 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그 어느 때보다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사 일오 총선 선거운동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얼마나 많은 유권자들의 발걸음이 투표소로 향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아입니다.
정읍 여성문화관 회원들이 직접 만든 마스크를 기부하는 따뜻한 온정을 나눴습니다. 남원시는 향토 음식인 추어탕을 위해 미꾸리 치어 이십만 마리를 저렴한 가격에 분양했습니다. 전북시군 주요 소식을 이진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 땀 한 땀 정성스레 재봉질을 합니다. 천을 이용해 마스크를 만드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정읍시 여성문화관 회원 사십여 명은 지난 삼 주 동안 하루 여덟 시간씩 마스크를 만들었습니다. 정성 들여 만든 마스크 만 칠천오백 장은 마스크 수급이 어려운 정읍 애육원 아이들에게 전달됐습니다.
아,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이렇게 마스크를 제작을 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전달해주는 도움의 손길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 제작된 마스크를 잘 사용해서 우리 아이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남원시가 미꾸리 양식 농가를 대상으로 치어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분양하는 치어는 모두 이십만 마리로 친환경 양식 기법으로 길러졌습니다. 미꾸리 치어 분양 사업은 미꾸리를 저렴한 가격으로 농가에 공급해 추어탕의 고장인 남원시의 명맥을 이어갈 수 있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남원에서 직접 길러낸 토종 미꾸리로 만든 추어탕을 전국 어디서나 맛볼 수 있도록 미꾸리 연구와 농가 지도를 철저히 해 나가겠습니다.
순창군이 흑염소 건초비를 지원합니다. 이번 사업은 흑염소 거래 가격이 급락하고 사료 가격이 급등해 경영에 어려움을 겪는 흑염소 사육 농가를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순창군은 신청 농가를 심사해 보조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
신문브리핑 먼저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전주시가 최초로 재난기본소득을 집행해 호평을 받았지만 곳곳에서 사각지대가 발생하면서 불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주형 재난기본소득은 코로나십구로 경제 피해를 입은 시민을 위한 지원이어서 경제활동자 중 선별 지원하는데요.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서류상으로만 신청 대상과 제외 대상을 가리다 보니 절실한 상황인데도 현금 지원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연극배우나 성우, 관광해설사 등 예술인과 프리랜서 전문가도 지원에서 제외됩니다. 이들 대부분이 창작, 고용 지원 등을 받아 중복 혜택이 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전주시에서는 이런 사각지대를 보완하기보다는 현 기준을 고수하고 정부 재난소득 등에 의지하자는 의견도 나오면서 당초 의도했던 효과도 빛이 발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다음은 전북도민일보 기사입니다. 소방청 동원령에 따라 코로나십구 지원 업무 수행을 위해 특별관리지역인 대구로 동원됐던 전북 소방대원들이 모두 무사히 복귀했습니다. 이일 전북 소방본부에 따르면 도내 소방대원들은 소방청 동원령 일 호가 내려진 지난 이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사일간 대구 지역에 파견돼 코로나십구 관련 환자 이송 업무를 도왔는데요. 모두 서른다섯 대의 일일구 구급 차량과 일흔일곱 명의 전북 소방대원이 대구로 동원돼 맹활약했고 이들은 삼백팔십 차례 출동해 사백팔 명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를 의료기관 등으로 이송했습니다. 이일 오전 열 시를 기해 동원령이 해제되면서 전북으로 복귀한 구급 차량 네 대와 아홉 명의 소방대원은 대구에서 일 차 소독을 마친 뒤 남원의료원에서 이 차 소독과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았는데요. 검사에 따라 양성 판정이 나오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음성 판정이 나올 경우에는 일일구 지역대에 배치돼 이 주간 자가격리하면서 자체 모니터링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삼 일 오전 여덟 시 이십육 분쯤 남원시 보절면의 한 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주택 대부분을 태우고 삼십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이 불로 안방에 있던 구십 세 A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집 내부 아궁이 부분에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북도가 이달 오일까지로 예정됐던 사회복지시설의 휴원 휴관을 무기한 연장합니다. 이번 무기한 연장 결정 대상은 도내 구천오백칠십팔 개 사회복지시설입니다. 전북도는 어린이집, 지역 아동센터 등을 이용하는 자녀를 둔 맞벌이 가정의 돌봄 공백 해소를 위해 긴급 돌봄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개학 연기에 따른 결식 우려 아동의 급식도 연장해 지원할 계획입니다.
남원시가 정부의 코로나십구 지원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된 계층에도 지원금을 주기로 했습니다. 남원시는 정부 혜택을 받지 못하는 소득 상위 삼십 퍼센트 시민에게 전액 십일 호 지원금을 지원합니다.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시민은 정부에서 지원을 받습니다. 지원금은 가구원 수별로 차등 지급되고 일 인 가구 사십만 원, 이 인 가구 육십만 원, 삼 인 가구 팔십만 원, 사 인 가구 이상은 백만 원이 주어집니다. 지원 방식은 선불카드나 지역화폐인 남원사랑 상품권이 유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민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하여 긴급재난지원금 신청 절차를 간소화하고 최대한 신속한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북교육청이 학생들의 학습 공백을 방지하기 위해 원격교육 예산을 지원합니다. 지원되는 예산은 모두 이십사억 사천여만 원으로 예비비를 긴급 편성해 도내 초중고 특수학교에 지원됩니다. 지원 내용은 온라인 수업에 필요한 웹캠과 헤드셋, 마이크 등 운영물품 구입비를 교원 일 인당 칠만 원씩 지원합니다. 이와 함께 원격교육 시범학교 사 개교에도 별도의 운영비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전북도가 자가격리 지침을 위반하고 외출한 스물다섯 살 A씨를 감염병 예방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일 오전 아홉 시 반쯤 자신의 차량을 인수하기 위해 자택을 벗어나 정읍에 있는 아버지 사업장을 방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A씨는 지난달 이십구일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접촉해 이달 십이일까지 자가격리 대상자로 분류됐습니다. 날씨와 생활입니다. 토요일 전북 지역은 맑겠습니다. 다만 아침 한때 구름이 많이 끼겠는데요. 오후에는 바람이 강해집니다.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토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일 도, 낮 최고기온은 십칠 도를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임실 영하 일 도, 남원, 순창 영 도, 고창은 삼 도, 정읍 사 도, 김제와 부안은 오 도를 나타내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부안 십이 도, 김제, 정읍, 고창은 십사 도, 임실 십오 도, 순창이 십육 도, 남원은 십칠 도로 예보됐습니다.
다음으로 생활지수입니다. 토요일 전북 지역은 맑겠습니다. 두꺼운 빨래도 잘 마르겠고요. 세차 효과도 좋습니다. 다만 자외선이 강하니까요. 외출하신다면 선크림 잊지 말고 바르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주간 날씨 살펴봅니다. 이번 주간에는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습니다. 산불 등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낮 기온은 대체로 포근하겠지만 주말인 일요일에는 낮 기온이 평년보다 조금 낮겠고 이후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 바다 날씨 살펴봅니다. 전북 북부 해상과 전북 남부 해상 모두 맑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북 북부와 남부 해상 모두 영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제이십일 대 총선을 앞두고 전북방송이 주최한 국회의원 후보 초청 토론회가 오는 오일 일요일 오후 방송됩니다. 남원 임실 순창선거구 다섯 시, 정읍 고창선거구 여섯 시, 김제 부안선거구는 일곱 시에 차례로 방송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헬로TV뉴스 전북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